정면 한 번 더 부탁드려요. 네.
충성! 자, 여기도 한 번이요. 충성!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전역한 십오 사단 아, 본부근무대 군악대 소속 네, 병장 김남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드디어 전역을 했는데 솔직히 저희가 지금 가장 짧은 또 군복무를 하고 있잖아요, 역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짧은 군복무 하고 또 여건도 많이 좋아졌고, 근데 이제 가서 이제 뒤늦은 나이에 가서 솔직히 괴롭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이제 저희가 활동할 동안에 어, 많은 분들이 저희 대신 나라를 지켜주시고 있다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왕성하게 활동하는 동안 많은 분들이 또 어, 전방과 또 후방에서 나라를 지켜주시고 또 싸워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그냥 사실 와서 이제 아버지랑 이제 친구들이랑 굉장히 친해졌습니다.
어,
군대를 진작에 갔다 오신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군필자 분들과 주변의 군필자 분들과 더욱 또 친해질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아, 사실 지금 남아있는 또 후임들이 많이 걱정이 되는데, 예, 조금만 잘 버텨서 어, 또 사회로 나와서 건강하게 같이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기 아미분들께 너무 기다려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시 와서 이제 사회 비티에스 알엠으로서 멋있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살펴 주시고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Mic drop.
어. 안녕하십니까. 이군단 직할부대 쌍용 특임대 병장 김태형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충성! 어, 일단은 어, 저는 군대 오고 난 후 어, 몸과 마음을 다시 한번 어, 생각하고 잡는 그런 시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제 몸과 마음을 다시 만들었고 하루빨리 아미들에게 달려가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군대를 기다려주신 아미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정말 진심으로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일단은 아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은 저희가 정말 멋있는 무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김남준 병장도 말했다시피 지금